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오일 기준 맨틀의 최근 시황과 기술 흐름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현재 화면 상단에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가 보이실 텐데요. 영상 보시다가 본인 보유 물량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이 궁금하시거나 보다 자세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개별 상황에 맞춘 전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재 맨틀의 가격은 천오백구십일 원으로 전일 대비 소폭 하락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거래량은 약 사백팔십만 개, 거래대금은 칠십칠억 원 수준이죠. 고점은 천육백육 원, 저점은 천오백팔십오 원으로 비교적 좁은 박스권 내에서 움직이며 단기적인 횡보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차트 흐름을 보면 오월부터 칠월 중순까지는 비교적 뚜렷한 하락세가 지속됐습니다. 거래량도 거의 바닥 수준이었고 시장 내에서의 관심도 크게 줄어든 시기였죠. 하지만 칠월 하순부터는 아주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되며 분위기가 급반전됩니다. 거래량이 급증했고 캔들상으로도 명확한 양봉 흐름이 포착되었죠. 특히 팔월 초부터 중순까지 이어진 급등 랠리는 단기간에 두 배 가까운 상승폭을 보여주면서 시장의 시선을 다시 끌어모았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지금은 그 급등 이후 조정 구간에 들어서 있다는 점입니다. 팔월 말부터 구월 초까지는 고점을 갱신하지 못하고 점차 낮아지는 고점과 저점을 기록하고 있는 중인데요. 이는 당위 피로 누적에 따른 눌림목 조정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특히 거래량도 이전보다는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인 매수세 유입이 없을 경우 박스권 횡보 또는 눌림이 좀 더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현 구간은 기술적 분석상 꽤 의미 있는 위치이기도 합니다. 최근 며칠간 천오백팔십에서 천육백 원 구간에서 반복적으로 지지 시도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라인을 하방 이탈하지 않고 버텨낸다면 다시 한번 반등을 도모할 수 있는 저점 매수 구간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이 지지선이 깨지게 되면 다음 지지 레벨은 천사백이십 원 선 근처로 내려가게 되겠죠. 이 부분은 민감하게 모니터링해야 할 요소입니다. 이제 최근 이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맨틀은 단순한 가격 흐름 외에도 기술적인 진화와 거버넌스 확장 측면에서 중요한 변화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먼저 맨틀은 이더리움 생태계에서 레이어 투 기반 확장 솔루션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특히 Optimistic Rollup 구조를 활용하면서도 자체적인 모듈형 구조를 접목해 속도와 수수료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려는 방향으로 진화 중입니다. 또한 최근엔 거버넌스 투표를 통한 생태계 기금 운용 방안이 더욱 투명하게 공개되고 있으며 신규 디앱 유치 및 개발자 지원을 강화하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인 가격보다는 중장기 성장 기반을 다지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기관 및 대형 프로젝트의 파트너십 확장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아직 확정된 발표는 없지만 커뮤니티 중심의 DAO 구조를 강화하며 대외적인 협업 기반을 넓히는 과정에 있는 만큼 추후 글로벌 거래소 상장 확대나 외부 투자 유입 이슈가 터질 경우 가격에 강한 촉매제가 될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합니다. 그럼 향후 전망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기술적으로 현재는 눌림 구간이지만 과거 거래량이 실렸던 급등 포인트에서 지지 시도가 이어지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만약 천육백 원 초반 구간을 안정적으로 방어하면서 시장 전반적인 분위기가 회복된다면 천칠백오십에서 천팔백오십 원 구간을 다시 테스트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후 강한 모멘텀이 붙는다면 이천 원대 복귀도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죠. 하지만 반대로 지지선이 무너지고 전체 시장이 약세 흐름으로 전환된다면 천사백 원 초반대까지 하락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이 구간에서 얼마나 강하게 방어하고 다시 탄력을 받을 수 있는가라는 점이죠. 정리하자면 맨틀은 최근 급등 이후 조정 구간에 진입했지만 여전히 기술적인 매력도와 펀더멘털 요소 모두를 가지고 있는 코인입니다. 현재는 방향성을 결정짓는 핵심 구간에 위치해 있으며 조만간 위든 아래든 방향성 돌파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죠. 영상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보유자별 포지션, 조정 전략이나 신규 진입자 관점에서의 타점 분석 등 보다 디테일한 전략을 함께 논의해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 목소리를 듣고 이 화면을 보고 계시다면 오늘 이 타이밍이 여러분 인생 투자에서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눈앞에 보이는 이 이미지는 그냥 광고물이 아닙니다. 그야말로 시장의 흐름을 미리 읽고 돈의 방향을 앞질러 잡을 수 있는 지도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그 지도 읽는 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단 한 번의 선택으로 여러분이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위치에 서게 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코인 투자에서 실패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좋은 종목을 몰라서가 아니라 알았을 때 이미 늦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추천해준 종목에 들어갔더니 바로 하락을 맞아본 경험 있으시죠? 그 이유는 정보의 타이밍입니다. 세력이 이미 들어와서 매집하고 있을 때는 조용합니다. 그러다 본격적으로 끌어올리기 직전에만 거래량이 터집니다. 그 구간을 잡아내는 게 실력이고 그 실력을 여러분께 무료로 제공하겠다는 겁니다. 저는 하루 일 회 이상 시장에서 급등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을 직접 선별해 드립니다. 그냥 종목 이름 하나 던져주는 게 아닙니다. 매수 가격, 목표 가격, 손절 가격까지 딱 정리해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왜 그 종목을 선택했는지 차트 패턴과 거래량 분석, 세력 매집 흔적까지 전부 설명합니다. 그렇게 이유와 근거를 모두 들은 뒤 매수하면 자신감 있게 포지션을 잡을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보여드리죠. 얼마 전 추천드린 종목이 있습니다. 추천 당시 한 시간 거래량이 폭발하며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고 차트상 저점 지지 구간에서 기술적 반등 시그널이 잡혔습니다. 심리적 저항선까지 강하게 치고 올라가면서 단기 수익 구간을 하루 만에 달성했습니다. 여러분이 제 알림을 받고 바로 들어갔다면 그날 점심 전에 수익이 손에 들어왔을 겁니다. 또 다른 예로 하나 더 보여드리자면 이날 종목에서는 강한 지지 구간에서 거래량이 급증하고 이동평균선 골든크로스가 나왔습니다. 기술적 분석과 세력 움직임이 동시에 포착되니 당일 매수 타점이 완벽하게 나왔습니다. 이때 들어가서 당일 수익을 만들고 나올 수 있었죠. 이건 운이 아니라 데이터와 경험이 만든 결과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기회가 하루에도 여러 번 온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걸 실시간으로 잡아낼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은 이십사 시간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아침, 점심, 새벽 가리지 않고 움직입니다. 여러분이 자는 동안에도 세력은 매집하고 돌파 시그널은 나오고 급등은 시작됩니다. 그래서 저는 실시간으로 알림을 보내드립니다. 카톡이나 텔레그램으로 알림을 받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진입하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차트를 볼 줄 몰라서 시간이 없어서 매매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서비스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이 차트를 분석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알림이 오면 확인하고 매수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목표 수익이 오면 일부 매도, 나머지는 익절 구간까지 홀딩. 이 패턴만 반복해도 계좌는 점점 불어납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부분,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유지비 없습니다. 결제 요청 절대 없습니다. 저는 성과로 신뢰를 얻고 싶습니다. 그래서 먼저 결과를 보여드리고 그 후에 여러분이 직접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의 급등 예상 종목이 휴대폰에 도착해 있습니다. 매수, 목표, 손절 가격이 함께 적혀 있고 분석 이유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대로 매수하고 하루를 보내다 보면 알림이 와서 절반 익절. 그때 이미 하루 목표 수익을 달성한 상태입니다. 남은 물량으로 추가 상승을 먹으면 그게 곧 보너스입니다. 시장은 기다리지 않습니다. 세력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움직임을 읽을 줄 아는 사람만이 수익을 얻습니다. 그 읽는 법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직접 경험하게 해드릴 겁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로 숫자 일을 문자로 보내세요. 그러면 오늘부터 바로 급등 종목과 매매 타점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카카오톡 채널 코인 육육일일, 텔레그램 채널 코인 육육일을 추가하시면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종목 추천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평생 쓸 수 있는 매매 기술을 배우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세력 매집 패턴, 거래량 변화, 지지와 저항선의 의미, 돌파와 눌림목 매매까지 전부 실전에서 배우게 됩니다. 한 번 익히면 시장이 변해도 쓸 수 있는 원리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선택을 미루면 또 하루, 또 한 달이 지나갑니다. 그동안 시장은 또 한 번 크게 움직일 것이고 그 기회를 잡은 사람들은 수익을 챙길 겁니다. 그 안에 여러분이 있어야 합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결정입니다. 지금 당장 문자 보내세요. 여러분의 계좌가 달라지고 투자 인생이 바뀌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